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긴이라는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. 하긴이라는 단어는 내가 어떤 말을 인정하고 동의하면서 그 뒤에 덧붙이고자 할 때 사용해요. 맞아, 맞아요. 그러게, 그러게요. 라는 말과 바꿔 사용할 수 있어요. 하긴은 하기는의 줄임말이에요. 하지만 대화할 때는 하긴이라고 줄임말을 많이 사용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나 요즘 너무 피곤해. 하긴 너 요즘 일이 많더라. 피곤하다고 이야기하는 친구에게 맞아, 너 요즘 일이 많더라 라고 친구의 말에 동의하면서 내 의견을 덧붙이는 거예요. 그 영화 너무 재미없더라. 하긴 평점도 낮더라고. 재미없다는 친구의 말에 동의하면서 그 영화의 평점이 낮다라고 덧붙이는 말이에요. 맞아, 그 영화 평점도 낮더라. 그러게, 그 영화 평점도 낮더라. 이렇게 하긴, 맞아, 그러게 말과 바꿔 사용할 수 있어요. 맞아, 맞아요, 그러게, 그러게요 같이 높임말과 반말이 있는 반면 하긴은 높임말, 반말 둘 다 하긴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하긴은 완전히 동의하진 않지만 그래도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덧붙일 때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그 음식 정말 맛없더라. 난 맛있었는데. 하긴 좀 짜긴 했어. 나는 친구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요. 나는 맛있었어요. 하지만 친구가 기분 나쁘지 않게 조금 짰어 라고 덧붙이며 친구의 말에 동의해줘요. 이렇게 하긴은 대부분 어떤 의견을 동의하고 그 의견에 덧붙이는 말을 할 때 앞에 사용해요. 하지만 완전히 동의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덧붙이는 말을 할 때 하긴이라는 말을 사용해요. 여러분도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상대방이 공감받는 기분이 들도록 하긴이라는 표현 많이 사용해 보세요. 그럼 안녕!